강아지가 침대에 올라가서 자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파트 1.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1. 주인과의 친밀감과 안정감. 강아지는 주인 곁에서 자면서 안정감과 보호받는 느낌을 얻습니다. 주인의 냄새와 체온이 편안함을 주기 때문에 침대에서 함께 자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야생 시절부터 강아지는 무리를 이루어 서로 몸을 맞대고 자며 안전을 느꼈습니다. 이 습성이 현대 반려견에게도 남아있습니다. 2. 높은 위치 선호 안전 본능. 강아지는 높은 위치에서 잠을 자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침대는 바닥보다 높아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강아지의 조상인 늑대나 들개들은 위협을 피하기 위해 높거나 보호받을 수 있는 장소에서 잠을 자는 습성이 있었습니다. 3. 따뜻하고 푹신한 환경 선호. 침대는 부드럽고 따뜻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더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추운 날씨나 딱딱한 바닥보다 푹신한 곳을 더 선호합니다. 강아지는 편안함을 추구하는 본능이 있어 폭신한 소재나 담요 위에서 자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4. 분리불안. 주인과 떨어져 있으면 불안감을 느끼는 강아지는 주인 곁에서 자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분리불안의 한 형태일 수 있습니다. 주인이 방을 나가거나 침대에서 멀어질 때 강아지가 짖거나 따라오는 경우 강한 유대감과 분리불안 증상을 나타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5. 영역 표시. 강아지가 침대를 자신의 영역으로 인식하고 침대에서 자려고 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는 냄새로 영역을 표시하며 주인이 자주 사용하는 침대에 올라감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알리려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